문채영 리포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목요일 생생한 현장을 전해드리는 문채양입니다. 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수성 영상미디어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요즘 왜 제2막을 사는 분들이, 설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오늘 그래서 1인 미디어 강의가 있다고 제가 찾아왔거든요. 일단 7시부터 수업이 시작한다고 하니까 미리 살짝 한번 들어가서 어떤 분들이 수업을 들으러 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진짜 수업 준비한다고 벌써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학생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오, 진짜 많이 오셨어요. 이 열정적인 학생분들 만나기 전에 일단 강의하시는 우리 강사 선생님 먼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자기소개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수성영상미디어센터 총괄 매니저 겸 강사로 있는 이용갑이라고 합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네.
아, 진짜 이 시간에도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네네.
이제 1인 미디어가 요즘 좀 대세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오늘 첫 시간인데 어떤 수업들 좀 준비하셨어요, 오늘?
네. 예, 아시는 것처럼 요즘 유튜버가 핫 이슈잖아요. 그래서 전부 다 이제 1인 크리에이터를 꿈꾸시고, 그래서 저희가 이 수업은 유튜버를 위한 영상 편집 강좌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수업을 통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올리는 이런 수업을 하는 겁니다.
네네.
네.
선생님, 저도 실은 유튜브를 하고 있기는 한데, 저는 따로 이제 편집을 제가 못하니까 기존에 했었던 거를 그냥 올리기만 하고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
네네. 네. 네네. 예.
이거 좀 잘 할 수 있는 꿀팁 같은 거 어떻게 하면 좋은지 좀 알려주세요.
아, 편집은 따로 이제 툴을 배우는 이제 기술을 배우셔야 되고요.
네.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유튜버라는 게 이제 너도 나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좀 뭐랄까
영상의 질? 네.
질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중구난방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수익을 올리는 유튜버는 잘 보면 개성이 있고 또 누가 봐도 거부감이 없는 이런 영상을 만들고 또 꾸준히 성실하게 올린 것들이 대부분 고수익을 창출하는 유튜버들이라고 할 수 있죠.
네네.
예.
결국은 이게 성실해야지 유튜버로서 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그 말씀이신 거죠.
네, 네네.
어쨌든 여기 오신 분들은 성실한 거 아닐까요?
그렇죠. 이 시간에 늦은 시간인데도 다 이렇게 오셔서 수업을 이렇게 참관하시고 또 배우겠다는 열정을 피우시는 거 보니까 아마 대단한 유튜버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맞아. 맞죠.
네.
그러면 우리 오늘 성실하게 유튜버 수업을 하러 오신 수강생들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어디서 오신 누구세요?
예, 범물동에서 온 정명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좀 많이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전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일단 1인 미디어를 꿈꾸고 여기 오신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어떤 걸 좀 배우려고 오신 거예요?
저는 작년에, 작년인가?
네. 네.
재작년인가? 수성구청 평생교육과에서 동영상 촬영을 배웠거든요.
네네. 아, 배우셨구나.
마을 컨설팅을 하면서 배웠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배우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저게 좀 더 제대로 된 편집 기술을 배우시려고 온 것 같은데, 그럼 선생님한테 혹시 바라는 점 있으세요?
네네.
바라는 점은 이제 저희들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 좀 더 성실하게 모르는 거 몇 번 묻더라도 친절하게 <laughs> 예.
네네. 음, 음, 음. <laughs> 그건 모두 다 바라실 것 같아요. 네.
또 다시 모르는 거 다음에 또 똑같은 것을 묻더라도 다 처음처럼 똑같이 좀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맞아. 네네. 음. 선생님, 그러실 수 있죠?
예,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이 또 잘해주신다고 하니까 열심히 수업 들으시고요.
예.
네.
다음에 편집해놓은 거 유튜브에 올린 거 제가 확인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오늘 수업 7시부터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수업 준비할 준비 다 되셨죠? 네, 오늘 열심히 하실 거죠? 네, 그러면 저희 파이팅 외치면서 오늘 현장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인 미디어 강의 파이팅! 여러분들 열심히 하십시오. 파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